조국의 전경심인 건강 항의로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병원에 입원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린 시절 실명한 안타까운 사실, 그리고 해외 유학 시절 사회사고로 인한 그 후유증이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그것이 사실일까요? 그리고 또 왜 하필 그것이 검찰 조사를 받는 순간에 문제가 된다는 것이 참으로 의심스럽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저희 후 철기 부장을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 전경심 씨가 검찰 조사를 지금 받지 않고 있다고 하죠. 그 이유가 건강상의 이유라고 하는데 과연 그것이 합당한 이유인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일단 전경심 교수 바로 조국의 부인이 코링크의 실소유주로도 의심받고 있는, 그리고 또 WF램도 실질적으로 경영하지 않았나, 이런 의혹이 있는 바로 전경심 교수입니다. 사실 어제 전경심 교수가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전경심 교수가 소환 조사 받을 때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일이 있었죠. 바로 비공개 소환 조사입니다. 하다 하다가 말들이 많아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갖고 있던 검찰 개혁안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검찰은 앞으로 공개 소환 조사는 안 할 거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비공개 조사를 받는다는 말이 개 있죠. 어쨌든 전경심은 어제 소환 조사를 받다가 8시간 만에 건강에 문제가 있으니 그만 받겠다 해서 소위 말하는 조기 귀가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단순히 조기 귀가만 한 것이 아니라 원래대로라면 오늘 바로 10월 4일 도 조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변호인 측에서 검찰청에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건강상 나가기가 어렵다. 이 참 안타까운 얘기죠. 그런데 사실 그동안 전경심이 보여준 행보에 의하면 전경심은 무척 활동적이고, 그리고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무척 억센 듯한 그런 이미지를 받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않습니다. 심지어 직원들에게 여회장이라는 그런 표현까지 듣지 않았겠습니까? 예배광님 소리. 그런데 이런 정경심이 건강사회 이유로 검찰 조사를 받지 못하겠다. 저런 좀수 정치가 아닌데요. 예, 일단 전경심 교수는 현재 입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조사를 받곤 한 후에 아마 입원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아파서 조사 못 받는다는 내용 페이스북에 올라왔습니다.
조국이나 전경심이나 페이스북을 소통의 참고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내용을 한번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경심 교수는 영국에서 유학 중이던 2004년 흉기를 소지한 강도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건물에서 탈출하다가 추락하여 두개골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금이 가는 두개골 골절상을 당하였고 그 이후 아직까지도 심각한 두통과 어지럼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위 사고에 대해서는 더 타임즈나 BBC 뉴스에도 보도가 될 만큼 큰 사고였습니다. 예, 찾아갔습니다. 실제로 사고를 당한 것이 맞습니다. 여기 보면요, 강도에게 피하기 위해서 S라고 하는데 이게 2층 그니까 영국은 요 1출 그라운드 플로어라고 해가지고 이라고 얘기하고 요 그다지 상층이라고 얘기하고 1층이라고 하는 퍼스트 플로어는 우리로 치면 2층입니다. 그래서 2층 아파트에서 뛰어내렸어요. 강도에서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두개골의 금이 간을 소위 얘기하는 두개골 골절 내지는 두부 외상을 당해서 피해를 입었다. 고통을 받고 있다. 이런 기사가 실제로 타임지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강도 피해를 당해서 그 피해로부터 도망치다가 두부 외상을 당했다면 이 사실은 인간적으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혹을 제기하는 부분은 뭐냐면 그간 전경심은 방배동 자퇴해서 경북 여주까지 강의를 달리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한 자녀 교육 문제도 정말 나서서 챙겨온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심지어 사모펀드 문제까지도 앞장서서 뛰어다니며 가정의 말 그대로 조국 일가의 부를 축적하는 데 앞장섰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서야 그 골절이 문제가 된 다소 좋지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골절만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6살 때 사고로 오른쪽 눈을 실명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부 외상 때문에 오는 뇌기능 문제, 그 다음에 실명한 문제로 오는 시신경 장애의 문제로 인해서 조사 시 검사와 눈을 마주치고 힘들고 그 다음에 심각한 어지럼증과 구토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로 변호사들과 대화를 장시간 나누기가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장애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기는 합니다만 또 여기서 우리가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 그간 그렇다면 어떻게 강의를 했는지 이런 부분도 우리가 의혹을 즐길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모든 사람이 의혹 제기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변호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끔찍한 사고로 인하여 정경심은 오랫동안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강한 트라우마로 인하여 그간 주변에 밝히지 않아 왔으나 장시간 조사를 받거나 연속된 조사를 받지 못하는 사정에 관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하여 이를 알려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밝히지 않았는데 사실은 나 정말 아니고 통 받았어 뭐 이런 얘기죠. 그런데 하필이면 왜 이 시점에 이 부분이 문제가 되었느냐. 아까 지금 박 부장님이 얘기한 것도 같은 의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어떻게 보면 동양대의 교수로 있었습니까? 사실 이 정도 장애가 있다고 하면은 혼자 생활하기가 굉장히 힘들 텐데 동양대의 경북 영주도 가서 교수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남편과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혼자서 이런 아픈 몸을 이끌고 강의도 하고 학생들도 상담하고 또 교수로서 기본적인 행정 업무까지 했고 논문까지 있었다면 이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게다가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게다가 동양대 PC를 외부로 반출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직접 문전까지 에서 경북 영주까지 가지 않았겠습니까? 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정경심 씨의 진실성에 대해서 많은 의혹을 가지고 말 그대로 저희가 믿지 못하는 그럴 환경에 처한 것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더구나 최근 보도에 따르면 요정 격리 입시가 조국의 인사청문회 때 사실 집에 안 있었고 호텔에서 하루를 묵었다. 이런 보도 나오지 않고 있겠습니까? 지금 보면 정경심 씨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트라우마, 그리고 어지럼증, 두통, 실명 이런 문제들을 감안한다면 보다 전문적인 배려가 가족 사이에서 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오히려 보면 본인이 직접 사모펀드를 투자하고요. 그리고 이라든지 기타 사모펀드에서 투자한 업체들에 대해서 관리도 했고 그 다음에 증거인멸, 이거 정말 심각한 건데요. 단순히 동양대 가서 컴퓨터가 꾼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김모 PB에게 각종 폭언 너 다 어떻게 대신해서 하는 듯한 폭언도 했었고요. 또 지금 보면은 압수수색 당시에 실신에 따라는 보도 있습니다만 또 그 시간에 페이스북을 하고 있었다는 보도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 이런 거 다 이렇게 종합해 볼 때는 도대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그런 장애 아픔 뭐 이런 것들이 왜 하필 지금 검찰 조사에서 문제가 되는 건지 정말 의혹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까지의 저항만 보면 정경심 씨는 장애를 극복한 철의 여인이다. 저는 이런 생각까지 들은 상황인데요. 심지어 이정경심 씨가 조국에게 모든 것은 내가 안고 가겠다는 취지의 전화통화를 한 것이 한투 직원 김모 PB의 지원에서 나왔지 않겠습니다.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정경심 씨 이게 진실된 일인가? 저는 믿을 수가 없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하지만 전 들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그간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매우 아픈 몸을 이끌고 도검찰도 살아봤고 심지어 서울구치소에 수감되게 좀 뜯어 곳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님입니다. 많습니다. 심지어 발가락에 생긴 염증이 발등까지 번져서 고통을 호소할 때도 제대로 된 병원 진료조차 변변히 받지 못했던 것이 바로 이 박근혜 대통령님인데, 예, 과연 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례와 이정경심의 사례를 비교할 때 형평성을 지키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나오는 말이 황제 소환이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은 요 더 이상 전제의 국가도 아니고 요 대통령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는 민주국가 아니겠습니까? 대정치를 펼치는 민주국가입니다. 그런데 황제 소환, 황제라는 단어가 지금 등장하고 있다는 것은 조국 일가가 갖고 있는 권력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자아낸다. 아, 뭐 직원들은 역회장님이라고 불렀다고 하지요. 맞습니다. 과연 그동안 어떻게 행동을 했으면 직원들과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그런 표현을 하는지 다시 한번 스스로 되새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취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정한 법치 과연 문재인 조거랑 조국 법무 잡고 라에서 가닥 기능할까요? 자신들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타인들의 되는 끝없이 가혹한 그런 이중 잣대를 들이대지 나니까 심히 걱정이 앞섭니다.
우리 신의 한수는 대한민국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해서 항상 현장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뉴스를 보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화에서 시청자분들, 저희 이제 100만이 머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이 세 가지는 저희 신의 한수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희 신의 한수 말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그 아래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에 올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남편인 조국 법무부 장관에게 동양대 표창장 위조 의혹에 대해 내가 다 안고 가겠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파악됐다. 국회가 당시 후보자 신분이었던 조 장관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연 지난달 6일 아침의 일이다. 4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특수이부는 조 장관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있던 날 오전 정 교수가 조 장관과의 통화에서 동양대 표창장 위조 의혹에 대해 내가 다 안고 가겠다는 취지로 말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 검찰은 같은 날 정 교수를 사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한 바 있다. 정 교수가 딸의 동양대 총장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판단에서다. 검찰이 확보한 진술에 따르면 정 교수는 인사청문회 전날 밤 방배동 자택이 아닌 여의도 모 호텔에서 묵었다. 정 교수는 인사청문회 당일 아침 자신의 자산관리인인 한국투자증권 프라이빗 뱅커 김모 씨를 호텔 방으로 불러다 놓고 남편인 조 장관과 통화하는 과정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날 조 장관은 오전 10시부터 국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했다. 김 씨는 그보다 앞서 정 교수 및 정 교수 동생 정모 씨 등과 두세 차례 관련 회의를 가진 것으로 알려졌다. 김 씨는 당시 정 교수 옆에서 해당 통화 내용을 듣고 난 뒤 확실히 정 교수가 표창장 위조 의혹에 대해선 죄를 지은 것 같다고 판단하게 됐다는 취지로 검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 씨가 표창장 위조 의혹과 관련한 정 교수의 통화 내용을 들은 건 이때가 처음이 아니다. 검찰이 확보한 진술에 따르면 김 씨는 조 장관 자택 서재 PC 하드디스크를 교체하던 날에도 정 교수가 동양대 표창장 위조 의혹과 관련된 통화를 하는 걸 들었다. 김 씨는 검찰에 당시 정 교수는 통화 상대방인 동양대 관계자에게 왜 내 자료를 그렇게 많이 줬냐면서 언성을 높여가며 항의했다는 취지로 진술했다고 한다. 서울중앙지검 특수이부는 지난 3일 정 교수를 비공개 소환해 동양대 표창장 위조 혐의 등을 조사했다. 검찰 관계자는 지난 2일 위조 방법과 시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했다. 공판에서 객관적 증거로 보여주겠다면서 이와 관련한 여러 가지 궁금증은 재판 과정에서 일순간에 해소될 것이라고 밝혔다.